네, 안녕하세요. 네, 여기는 보령 동대동에 있는, 보령시 동대동에 있는 불천지 초계국수집입니다. 근데 여기 오니까, 야, 안주가 이게 너무 잘 나오죠? 또 이거는 문어입니다. 문어. 문어 숙회. 요게 바로 삼겹살. 그리고 요, 요게 바로 굴입니다. 굴. 이게 굴 진짜 좋아요. 이게 굴, 응, 굴 무침. 근데 이게, 이게 좋아요. 해초. 자, 어떻게 따먹나? 한번 봅시다. 먼저, 딱, 문어를 넣고, 넣고, 해초를 넣습니다. 해초를 넣고, 자, 여기다가 마늘을 하나 딱 넣고, 아, 자, 여기다 굴을 하나 넣어요. 굴. 굴. 야, 초장. 딱 찍어서. 자, 소주, 소주 한 잔. 딱 하면서, 예, 소주 한 잔. 깜빡, 깜빡, 건배입니다. 음. 이것도 그냥? 음, 이거. 음. 너무 좋아. 쫄깃쫄깃 문어가 씹히는 거야. 거기다가, 음, 굴국. 음, 굴국 하나. 살살 녹네요, 살살 녹아. 음, 보십시오. 그냥, 아.
안 자고 있지, 그 자고 있나?
음. 야, 여러분, 많이 좀 오셔서 드시고 가십시오. 야, 동대동에, 보령시 동대동에 불천지 초계국수 많이 사랑해주세요.